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쩌라고 어쩌라고 심리학의 이배영입니다. 오늘은 말이죠. 어떻게 하면 좋은 커플이 되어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행복한 커플이 될 수 있을까? 커플 심리 특강으로 이어집니다. 자, 여러분, 제가 재밌는 남친 팝니다라는 아주 재밌는 이야기가 하나 실려 있어서 제가 읽어드리려 합니다. 2020년 1월 17일 나이트에서 구입했습니다. 구청에 정품 등록은 안 했지만 명의 양도해 드립니다. 아끼던 물건인데 유지비도 많이 들고 성격장애가 와서 급매합니다. 상태를 설명하자면 구입 당시 A급인 줄 착각해서 구입했습니다. 마음이 바다 같은 줄 알았는데 잔소리가 심하고 사용 시 만족감이 떨어집니다. 음식의 소비는 동급의 2배입니다. 하지만 외관은 아직도 쓸만합니다. 사용설명서는 필요 없습니다. 읽어봐도 도움 안 됩니다. AS 안 되고 변심에 의한 반품은 절대 사절합니다. 덤으로 쓸모없는 친구들 듬뿍 드립니다. 여러분, 남녀관계가 악화되면요, 이렇게 남친 여친 안 보고 싶어요. 차라리 딴 사람에게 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요, 커플이 된다는 것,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돼서 사랑에 빠져서 연인이 된다는 것은요, 성숙한 사랑을 하기 위해서죠. 관계라는 거는요, 성숙을 향해 가는 거죠. 우리가 부모도요, 성숙을 향해 가는 거예요. 어쩌다 어른이 되면 안 된다 이거예요. 바로 성숙한 인간이 되어가는 것, 존엄스러운 인간이 되어가는 것, 서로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인간이 되어가는 것, 이게 바로 커플 법칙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연애할 때 내 자존심을 지켜가면서 어떻게 하면 좋은 관계를 연인끼리 만들어 나갈 것이냐. 가장 중요한 거, 그게 있어야 돼요. 이게. 그게 뭐냐? 바로 이 세 가지를 못하게 되면 남친 여친 팔고 싶어 하는 거예요. 네. 두 번 다시 안 만나고 싶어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세 가지 핵심적인 내용을 얘기하려고 해요. 자, 좋은 커플이 되고 자존심을 유지하면서 행복한 관계를 만들어 가려면 첫째, 너무 들이대지 마라. 뭐라고요? 네, 가장 중요한 거 뭐라고요? 너무 어떻게 하지 마라? 들이대지 마라. 너무 들이대지 마라. 응? 너무 들이대지 마라.
첫째 뭐라고요? 너무 들이대지 마라. 이 커플이 되면요, 자존심도 버리고 너무 들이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냥 너무 쉽게 빨리 남친 여친에게 빠져들어. 그래서 그냥 너무 쉽게 마음을 허락하고, 너무 쉽게 관계를 맺고, 너무 쉽게 사랑에 빠져서 그냥 올인을 해버려요. 이 사랑은요, 너무 쉽게 들이대거나 너무 쉽게 빠져들면 안 됩니다. 서로를 알아가는 과정을 반드시 거쳐야 커플끼리 좋은 관계가 유지될 수 있는 거예요. 바로 서로를 알아가는 과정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 커플 분석을 하다 보면요, 정말 서로가 서로에게 너무 모르는 것이 많아요. 저 사람의 성격이 어떤지, 저 사람의 가치관이 어떤지, 저 사람이 뭐를 해줄 때 사랑의 감정을 가장 많이 느끼는지, 이런 걸 너무 모릅니다. 그래서 커플은요, 첫째, 너무 들이대지 말고 자신의 모습을 유지하면서 당당하게 살아가는 것. 이게 첫 번째 좋은 커플이 될 수 있는 비결이다. 남친, 여친을 팔고 싶지 않은 마음이 들 수 있는 법칙이다, 이거예요. 한쪽이 너무 매달리고 너무 자존감을 죽이고 쉽게 너무 빠져들면요, 상대방이 우습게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너무 들이대거나 너무 쉽게 빠져들지 마라. 두 번째 법칙이 있습니다. 꾸민 모습보다는 있는 모습의 나를 보여줘라. 네. 꾸민 모습보다는 있는 나, 있는 모습 그대로의 나, 본래의 나를 보여줘라. 꾸민 모습보다는요, 있는 모습 그대로의 자신을 보여주는 게 좋아요. 우리는 연애에 빠지면요, 뭐라고 그러냐면 대부분이 좋은 모습만 보여주려고. 예쁜 모습, 뭐 음식 먹을 때도 막 고상한 모습. 근데요, 진짜 연인이 되는 게 뭔지 아세요? 있는 모습 그대로를 다 보여줬을 때 진짜 연인이 되는 거예요. 생활을 보여줬을 때 진짜 연인이 되는 거예요. 그 있는 모습조차도 사랑하는 관계가 될 때 진짜 좋은 커플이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그냥 좋은 모습만 보여주려고 해요. 응?
그냥 뭐 조금이라도 실수하면 안 될 것 같이, 책 잡힐 것 같이 생각을 해서 자신의 단점조차도 보여주지 않아요. 진짜 사랑에 빠지면요, 그 사람의 단점조차도 이뻐 보이는 거예요. 있는 모습 그대로를 보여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네? 너무 좋은 모습만 보여주려고 하지 마세요. 커플끼리는 있는 모습 그대로를 보여줘야 된다. 그래서 때때로는 피곤한 모습, 지치고 힘든 모습, 때때로는 자신의 우울하고 슬픈 모습조차도 가끔씩 보여주면 오히려 상대방이 더 친근감을 느끼고 인간미를 느끼면서 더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너무 좋은 모습만 보려고 자기가 힘든데도 항상 웃는 사람들이 있어요. 회사에서 스트레스 많이 받았어. 그러면 때때로 힘들다고도 얘기해야 되는데 좋은 모습만 보면 항상 웃어요. 약간 가식미가 막 소름 돋치게 나오죠. 이거 안 좋다 이거예요. 그냥 사람은요, 있는 모습을 그대로 보여줄 때 행복한 관계가 될 때가 아주 많습니다. 두 번째 법칙 뭐라고요? 꾸미지 말고 있는 모습 그대로를 보여줘라. 세 번째 연애의 법칙이 있습니다. 네, 세 번째요. 세 번째. 자기만의 일상생활을 유지해라. 자기만의 일상생활을 유지하는 것. 이게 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기만의 일상생활을 유지해라. 이게 무슨 얘기냐? 상대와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내가 평상시에 하던 모든 것들을 다 뒤로 물려. 매일 하던 운동, 매일 하던 공부, 매일 하던 취미활동, 매일 하던 서클 활동 이런 걸 다 미루고 남친 여친한테 올인하면서 계속 매달립니다. 그 사람한테 다 초점을 맞춰요. 이거 별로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자기만의 일상이 있어요. 그 사람의 삶의 모습이 있어요. 루틴한 모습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쫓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네? 그래서 우리가요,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만의 삶의 구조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근데 우리는 내 삶의 구조를 쫓아가는 게 아니라 상대방한테 다 초점을 맞춰서 다 해주고 나서 나중에 헤어질 때 될 때 뭐라고 그러냐? 내가 너한테 이렇게 잘해주고 너한테 이렇게 희생했는데 너는 왜 그러냐? 이렇게 얘기하죠. 그럼 상대방은 내가 언제 그러랬냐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기만의 일상을 잘 유지해 나가야 돼요. 커플 관계가 깨지지 않는 비결. 자신의 삶의 일상을 연애를 시작하더라도 잘 유지해 나가면서 데이트도 즐기고 자기 할 도리를 하라 이거죠. 오늘 저는 쉽게 가면 커플이 어떻게 하면 행복해질 수 있을까? 그리고 커플을 바꾸고 싶고 아우 팔아치우고 싶고 이런 느낌이 안 드는 커플로 될 수 있을까? 세 가지 비결을 말씀드렸습니다. 너무 들이대거나 너무 숙이고 들어가지 마라. 첫 번째 법칙. 두 번째는 꾸민 모습보다는 있는 모습 그대로를 보여줘라. 세 번째는 자기만의 일상을 유지해라. 본인이 갖고 있는 일상생활을 유지하라 이거예요. 괜히 그냥 상대방한테 다 맞춰주고 자기 피곤하고 힘든데 뭐 이렇게 했다는 둥 이런 얘기 해봤자 별로 와닿지 않는다. 제가 첫 시작할 때 남친을 팝니다 라는 유머를 갖고 시작했는데요. 팔고 싶지 않은 남친이 되십시오. 팔고 싶지 않은 여친이 되십시오. 그러려면 세 가지. 첫째, 너무 들이대지 마라. 둘째, 꾸민 모습보다는 있는 모습 그대로를 보여줘라. 세 번째, 자기만의 일상을 유지해라. 이 3 법칙을 갖고 여러분이 연애를 하신다면 가장 좋은 순간이 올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또 유머 한 가지 하죠. 남자가 살다가 너무 힘들 때면 지갑에 있는 와이프 사진을 꺼내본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이 사람과도 살고 있는데 이 세상에 못할 일이 어디 있겠네. 여러분, 이 세상, 이 코로나 때문에 좌절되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세상에서 여러분, 와이프 사진을 보면서 내가 이 사람과도 살고 있는데 세상에 못할 일이 뭐가 있느냐. 여친 사진을 보면서 남친 사진을 보면서 내가 이 사람과도 사귀고 있는데 이 세상에 못할 일이, 못 견딜 일이 뭐가 있느냐. 이런 마음을 가지고 코로나를 이깁시다. 힘들고 좌절스럽고 고통스러울 때 어쩌라고 어쩌라고를 외치면서, 그래서 어쩌라고, 난 버틸 거야, 난 이길 거야, 난 멋있는 커플이 될 거야, 이런 마음 자세로 이겨나갑시다. 어쩌라고 어쩌라고 심리학의 이배영이었습니다.